자, 쌍곡선의 방정식이 하나 주어졌고요. 이 쌍곡, 이 쌍곡선과 두 초점을 공유한답니다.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인 쌍곡선의 주축의 길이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쌍곡선에서 초점을 구해서 넘겨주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얘가 a제곱, b제곱인 거니까 요거 두 개 더해주시면은 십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c제곱이 십이가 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c는 이 루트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그래프의 초점이, 초점이 이 루트 삼 콤마 영이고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콤마 영이 된다라는 거고, 얘를 초점으로 하면서 에, 쌍곡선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다음인 에, 주축의 길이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쌍곡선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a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x 이렇게 구했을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a랑 b랑 똑같을 거야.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쌍곡선의 방정식을 a제곱 x제곱 마이너스 b제곱 y제곱는 지금 주축이 x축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일 플러스 일 나올 거고요. 그랬을 때 a분의 b가 뭐가 나와야 되냐? 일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a랑 b는 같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이것의 초점이 지금 얼마냐? 이것의 초점이 얼마냐? 얘라는 거지. 이것의 초점을 가지고 와서 얘한테 준 거잖아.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 그러니까 이거 제곱 십이가 된다라는 건데 a랑 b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a제곱 더하기 a제곱이 십이가 돼서 이에이제곱이 십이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a제곱은 육이 돼서 a는 루트 육이 되겠고요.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루트 육 콤마 영 마이너스 루트 육 콤마 영인 거니까 주축의 길이는 이 루트 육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